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찬양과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저희에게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또한 허락하셨습니다. 올 한 해도 저희 입술과 저희 마음과 영으로 찬양하는 하루하루 되게 하시고, 일주일 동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주님께 드리는 사랑의 고백이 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특별히 이 시간 우리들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뜨거운 마음으로 준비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신실하게 진실하게, 예, 오늘 찬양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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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해 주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으셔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예배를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김치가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찍어야 돼. 향기가 나?
네, 영상에서도 향기가 나고 있어요, 지금.
향기가 나고 있어?
네.
다 했네 뭐 이제.
다 했어?
음.